네, 둘째 날은 비가 왔습니다. 여기는 시내 중심가 오사카 도톤보리라는 번화가고요. 이 번화가에서 많은 사람들이 관광객들 많이 옵니다. 전 세계 사람들 그리고 일본에 있는 현지인들도 많이 오는 지역이고요. 여행하는 데 이렇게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비는 왔지만 시내, 지하 이런 데가 다 잘 돼 있어서 여행하는 데 크게 어려움 없이 여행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정말 번화가답게 젊은 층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한국 관광객들 또 중국인 관광객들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좀 볼거리도 많았고 쇼핑하기엔 참 좋은 그런 지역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일본 여행하면서 커피 얘기 좀 잠깐 할게요. 스타벅스 커피숍이 있는데 국내보다는 일본 스타벅스 커피가 좀 가격이 싸요. 그 싼 이유는 왜 그런지는 모르겠고요. 어쨌든 좀 즐겁고 재밌는 그런 여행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그 중심가인 도톤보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밑에 좀 일본 여행을 하면서 좀 느끼는 것이 지하도, 지하철 노선 그런 게 굉장히 발달되어 있습니다. 물론 한국도 지하철 잘 되어 있지만 정말 일본도 되게 잘 되어 있는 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후에는 이제 비가 개서 한국의 좀 인사동 같은 그런 지역을 갔습니다. 제가 지금 기억이 정확하게 명칭이 좀 잘 기억이 안 나서 여기 지금 사진에 나오는 우리 형님께서 일본에 예전에 살으셨던 분이라 크게 저희는 어려움 없이 통역이나 이런 걸 많이 해주셨고요. 친한 형님 네 분과 함께 일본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인사동 같은 이제 골목에서 구제옷 판매하는 여자 사장님이십니다. 아주 그냥 외국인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일본 분이 아니시고. 사진 한번 찍고 그리고 이제 맛있는 현지인들이 가는 그런 식당에 이렇게 가게 되었습니다.
음식이에요. 오늘 마지막 음식. 네. 덮밥과 우동. 제 음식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둘째 날 여행을 얼추 이제 마치고 저녁 식사하고 호텔에서 쉬게 됩니다.
아사히 생맥주, 클린, 그리고 그냥 생, 예, 버터구이. 호텔에서 먹는 맛 최고입니다.
오사카 우마역, 우메역인가요? 우메역에서 지금 환승을 해서 지금 현재 오늘은 교토 청수사를 가는 길입니다. 선생님 좀 한번, 네, 오늘 좀 일본어로도 통역을 해주지만 중국 관광객들 중국어 통역 그리고 또 한국어 통역도 하고 있습니다. 버스에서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어요. 네. 일본 시내버스입니다. 마을버스 같아요. 노약자 좌석이 되어 있고요. 중통행이나 버스도 큰 버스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버스에서 내려서 청수사 쪽으로 가는 길입니다. 걸어서 가네요. 걸어서 올라가고 있고요. 한적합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요. 오늘 날씨가 참 좋고. 알겠어요. 오늘 보니까 기모노를 한국처럼 이렇게 한복 대여해주는 인사동거리인가요? 뭐 그런 느낌 나요. 그래서 기모노 입고 우리 젊은 일본 아가씨들이죠. 아가씨들이 이렇게 그냥 거닐면서 본인들도 뭐 어디 살 거 사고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될 것 같은데. 어디 보자. <laughs> 닌자, 닌자. <laughs> 예. 이런 공사하는 거 좀 보세요. 한국하고 너무 엄격하죠. 아, 예. 이 문화적인 차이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이 사람들은 안전, 뭐 안전불감증 없는 것 같아요. 한국보다 뭐 당연히 뭐 지진, 예, 지진도 그렇고 버스도 운행하는 거 보니까요. 예, 아주, 예. 여기 지금 공사 현장인데, 예, 공사 현장인데 이렇게 아주 완벽하게 하는 것 같아요. 예. 자, 오늘 날씨는 좋습니다. 영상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중국 관광객들, 네, 그리고 굉장히 많네요. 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일반 상점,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네. 한국의 뭐 해인사, 법주사 뭐 그런 데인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시내 이렇게 뭐 기념품 팔고 뭐 이렇게 지금 저 어디 갔어? 저 위에가 있었다. 아, 이제 거의 다 도착한 것 같아요. 네, 청수사. 네, 절입니다, 절. 아, 그리고 일본 한 가지 사셨던 분 말씀하셨는데, 일본은 아유, 카메라 찍지 말라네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아까 좀 잠깐 보였는데, 고양이, 이 고양이는 그러니까 모든 장사하시는 분들 이렇게 캐릭터들이 식당마다 이렇게 입구에 있는데, 그 이유는 고양이가 이렇게 손짓을 어서 와 어서 와 <laughs> 그런 좀 약간 미신은 아니고요. 뭐 좀 그런 거를 좀 갖고 있대요. 그래서 일반 식당에 또는 이렇게 매점이나 이런 데는 이제 출입구에 그 일본의 유명한 헬로 키티라고 하나요? 고양이 그 캐릭터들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예, 여기 지금 도착했어요. 이제 주 메인이고요. 예. 아, 일반 절이네요. 예. 절이고 아직 지금 저 꽃이 좀 많이 안 펴서 여기 아마 벚꽃 피고 그랬을 때 굉장히 좀 아름답다라고 하네요. 자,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서는 사진을 촬영을 못 하는가 봐요. 예. 여기 그게 써 있네요. 보니까. 아, 이제 꽃이 좀 폈어요, 여기. 예, 오늘 영상 17도 정도, 예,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우리 일본 우리 학생들인가요? 기모노를 많이들 입고, 예, 아마 기념사진 이렇게 좀 촬영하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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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적으로 좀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네. 아, 여기 사람도 많습니다. 여기는 녹차 아이스크림이 맛있대요. 그래서 하는데 특이한 점이 있어요. 여기는 자, 이렇게 주인을 찾을 때 죄송해요. Excuse me, excuse me. 예.
練習です。
<laughs> 네, 깜짝 놀라시네요. 우리 또 주인께서 깜짝 놀라십니다. 여기 네, 아이스크림, 네, 녹차 아이스크림입니다.
Green tea, green tea 써있네.
이게 아주 네, 이렇게 녹차 녹차가루가 지금 진짜로 녹차가루를 아이스크림에 잔뜩 뿌려놨어요. 네? 네. 녹차 아이스크림. 네. 자, 맛보세요. 맛을 보고 말씀해 주시죠. 맛이 어떠신가요? 아, 맛있답니다. <clears throat> 야, 8,800원짜리 파르페. 예, 그런 것 같아요. 가격은 좀 관광지라 비싸네요. 커피 한 잔에 4,800원. <clears throat> 자, 한국 사람들 얼마나 많이 온지 아시겠죠? 수화물 보관소 500엔입니다. 500엔. 예, 한 5,000원 정도 되겠죠? 네. 짐 맡기는 거 아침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12시간 맡기는데, 네, 5,000원입니다.
네, 오늘도 역시 저녁 때 호텔 숙소 옆에 진빔 하이볼 그리고 선토리 생맥주 한 잔과 함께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게 됩니다. 마지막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